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2장 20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04쪽에 기록된 갈라디아서 2장 20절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한 여인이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글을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여인은 생후 6주 만에 시력을 잃었다고 합니다. 아기 때 시력을 잃었으니 얼마나 그 삶이 힘들고 어려웠겠습니까? 그랬던 그녀가 30살 되던 해에 한 집회에 참석했고 거기서 주님의 은혜를 깊이 경험한 후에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돌아가셨다라는 그 복음을 받아들인 후 평생을 주님을 향한 절절한 사랑을 고백하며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녀는 평생 살아가면서 약 9천여 곡의 찬송시를 작사했고요. 그리고 그녀가 92세 되던 해에 자신의 생일을 축하해주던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전해집니다. 이 세상에서 나보다 더 행복한 사람 있으면 한번 데려와 보세요. 저 그 사람과 악수해보고 싶습니다. 라고 고백했다고 합니다. 이 여인은 우리가 즐겨 부르는 찬송가 288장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를 작사한 파니 크로스비 여사입니다. 그녀가 작사한 1절 가사는 오늘 설교 제목과 같은데요. 다 아시죠? 안 보셔도 아시죠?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할렐루야, 아멘. 크로스비 여사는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게 된 이유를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 거듭났기에 나는 지금 비록 앞을 볼 수는 없지만 하늘의 영광 누리게 되었다 고백합니다. 크로스비 여사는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생후 6주 만에 시력을 잃었고 평생 앞을 보지 못했지만 그녀가 하늘의 영광을 보며 나는 하늘의 영광을 누리며 삽니다, 이렇게 고백했다는 것을 보면 참 그녀는 하나님께 많은 은혜를 받았구나, 우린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지요. 그런데 여러분, 크로스비 여사만 그랬겠습니까? 오늘 이 자리에 하나님께서 불러주셔서 예배에 참석한 우리 성도님 한 분 한 분 모두가 다 하늘의 영광 누리고 있는 분 아닐까요? 여러분, 왜 그렇게 고백하며 하늘의 영광을 누리게 될까요? 예수님이 나의 구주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나의 구주가 되심을 믿음으로 고백하기에 우리는 하늘의 저 영광을 보고 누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제 조금 또 장면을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유월절이 끝난 예루살렘의 어느 작은 방으로 우리의 시각을 좀 돌려보겠습니다. 성경을 보면 이 하늘의 영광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했던 한 사람이 나옵니다. 그의 이름은 니고데모입니다. 요한복음 3장에 보면 이 사람은 유대인의 지도자이고 바리새인이었다라고 요한복음 3장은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여러분, 성경 공부와 설교를 통해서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바리새인은 보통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스스로 구별하고 분리한 사람이란 뜻인데, 어디서 분리하고 구별하냐 하면 율법 안 지키는 사람들, 내 곁에도 오지 마, 나 너희들하고 같이 안 살 거야, 나 혼자 율법 잘 지킬 거야, 이런 사람들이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정말 율법 진실하게 지키는 경건한 사람들, 그 사람들을 가리켜서 바리새인, 바리새파 사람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주신 율법을 지킬 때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자신들은 정말 율법 잘 지킵니다, 그렇게 이야기도 했고요. 다른 사람들 율법 잘 지키라고 권면했는데 거기서 조금 더 나가서 율법 못 지키면 이런 경건하지 않은 것들, 이렇게 비판하느라고 이 사람들이 조금 그렇게 욕을 먹는 것이지, 바리새파 사람들은 굉장히 경건하고 하나님 앞에 옳게 살려고 노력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니고데모를 지도자, 유대인의 공회원이라고 하는데, 일반적으로 가장 높은 유대 당국자들과 지도자들을 뜻하는 것이 그 지도자라고 합니다. 이러한 종교적 전통과 지위를 가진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성경에 보면 밤에 찾아왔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왜 밤에 찾아왔을까요? 니고데모는 이 세상의 삶뿐만 아니라 영원한 삶에 그리고 영생에 대해서 지대한 관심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니고데모는 자기에게 있는 그 궁금증을 풀기 위해서 예수님을 찾아간 것이지요. 그런데 아무래도 자기 신분상 사람들이 많을 때, 사람들이 볼 때 찾아왔다가 다른 바리새인들과 지도자들에게 들키면 안 되니 조용히 밤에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이렇게 묻습니다. 랍비요, 선생님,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분인 줄 알겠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지금 당신이 하시는 이 모든 표적을 할 수 없는 줄 우리는 압니다. 니고데모가 말했던 그 많은 일들 중에 하나는 예수님께서 성전을 깨끗하게 하신 사건이지요. 하나님으로부터 온 사람이 아니면 어떻게 이 성전을 깨끗하게 할 수 있겠는가, 여러 표적을 행할 수 있겠는가 라고 니고데모가 예수님께 말씀드렸습니다. 니고데모의 이 질문에, 이 말씀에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답하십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니고데모의 마음을 아셨습니다. 어떤 마음일까요? 영원과 영생을 궁금해하는 그 마음을 아셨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니고데모는 워낙 고지식한 사람이라, 율법만 아는 사람이라 거듭난다라는 표현을 이렇게 이해했습니다. 어떻게 엄마 뱃속에 다시 들어갔다 나와요? 에이, 말도 안 되잖아요. 이렇게 예수님께 다시 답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니고데모에게 이 육신을 가지고 엄마 뱃속에 들어갔다가 나오는 것이 아니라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 이렇게 가르쳐 주셨죠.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말씀하신 거듭나다라는 이 표현은 하늘로부터 다시 난다라는 것을 뜻합니다. 니고데모가 믿고 있고 정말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다라고 꽉 붙잡고 있는 율법으로는 거듭나지도 하나님을 볼 수도 없고 오직 위로부터 오는 정말 그 하나님의 은혜로만 거듭날 수 있다라고 예수님 말씀하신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니고데모와 대화를 이어가시며 영원한 생명, 찬송가 288장 1절 가사에 기록된 하늘의 영광을 누리는 방법에 대해서 니고데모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지요. 그리고 우리가 정말 숨질 때도 잊으면 안 되는 말씀인데요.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하늘의 영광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힘과 능력과 노력으로 하늘의 영광을 누릴 수 있겠습니까? 아닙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하늘의 영광을 누리고 볼 수 있는 것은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 외에는 없습니다. 그 방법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을 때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된다고 예수님께서는 니고데모에게 그리고 지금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때 하늘의 영광을 누린다고 분명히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우리 장면을 한 번만 더 바꿔보겠습니다. 조금 오늘 세 가지 장면이 나오는데요. 한 번만 더 바꿔보겠습니다. 고린도 지방의 한 집, 그 작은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그곳에는 사도 바울이 자신이 말하는 것을 대필하고 있던, 대신 써주고 있던 더디오에게 복음의 진리에 관해서 계속 열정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고, 더디오는 그것을 받아 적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적은 그 글을 가지고 뵈뵈라는 여집사를 통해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그 편지를 보내라고 했습니다. 이 편지가 우리가 성경에 가지고 있는 로마서입니다. 바울이 정말 열심히 설명한 편지글 6번째 장에 보면 십자가와 세례에 관해 바울이 설명하고 있는데요. 제가 그 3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로마서 6장 3절 말씀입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물어봅니다. 바울은 우리가 예수님의 죽음과 합하여 세례를 받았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세례 다 받으셨죠? 유아 세례 받으셨고 또 성인이 돼서 입교하셨고 혹은 세례를 받으셨고, 세례 안 받으신 분 있다면 내년 부활절에 세례 예식 있으니까 꼭 참석해 주시길 바라고요. 세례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세례는 예수님을 알지 못하던 나를 물속에 원래 넣어놓고 나오는 것이 세례입니다. 지금 우리는 세례할 때 이렇게 물 적셔가지고 머리에다 이렇게 하지만 예수님 당시의 세례는 냇가에 가서 예수 믿겠다고 하는 사람들을 물속에다 푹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다시 일으켜 세웁니다. 세례를 받을 때 물 아래에 예수님을 모르던 나, 과거에 예수님을 알지 못하던 나, 하나님과 이렇게 등 돌리고 있으면서 하나님을 보지 못했던 내 시선과 내 생각들, 내 죄들은 물속에다 그대로 남겨놓고 물 밖으로 나올 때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은 내가, 그래서 주님과 연합한 내가 올라오는 것을 세례라고 합니다. 로마에 보내는 그 편지에 기록된 예수님과 합하여 세례를 받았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때 우리도 그 골고다 십자가에 함께 못 박혀 예수님과 죽었다는 것을 말합니다. 이때 십자가에서 죽은 나는 어떤 나를 의미하냐 하면 하나님을 몰라서 죄 가운데 있던 나를 의미합니다. 나도 예수님과 함께 합하여 십자가에서 죽었다라는 말은 세례받을 때 예수님을 모르던, 하나님을 모르던 나를 물속에 넣고 나오는 것처럼 나는 이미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돌아가실 때 나의 죄된 모습도 죽었습니다 라고 하는 말을 바울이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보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로마서 6장 4절에 보면 바울은 십자가와 세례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합니다. 바울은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과 합하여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죽었다라고 표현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려보면 누가 죽었을까요? 예수님을 모르는, 니고데모의 말로 표현하면 거듭나지 못한, 찬송가 288장의 가사대로 하면 하늘의 영광을 누리지 못하는 내가 죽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 같이 우리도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신다 하는데, 이 새 생명이 거듭난 삶, 하늘의 영광을 누리는 삶을 의미합니다. 누가 그렇게 하실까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그렇게 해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계속 이어지는 로마서 6장 5절은 이렇게 이어집니다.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아멘. 이 말씀은 니고데모의 이야기에서 봤던 요한복음 3장 16절에 기록된 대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할 때 멸망당하지 않고 영생을 얻는다라는 말씀을 다른 표현으로 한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예수님과 함께 우리의 죄가 죽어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되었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인해 하나님과 연합하게 되었는데, 여러분, 하나님과 우리가 연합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께서 돌아가시지 않는 한 우리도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살게 되고, 하나님께서 계시는 한 하나님의 생명을 우리가 안에 받아서 영원한 생명, 즉 영생을 누리는 것이 하나님과 연합한 삶입니다. 그래서 십자가에서 죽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을 모르던 나는, 하나님을 모르던 죄는 이제 십자가에 못 박아 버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부활하셨듯이 나도 예수님과 함께 부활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께서 죽음에서 부활하셨듯이 우리 또한 죽음에서 부활할 때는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을 모르는 죄는 이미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버렸으니까 새롭게 부활하는 나는 예수님과 함께 사는 사람이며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며 하나님과 연합한 사람이며 그러므로 하나님의 모든 것을 누리는 사람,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사는 사람으로 부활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할 때 우리는 이미 예수님 안에서 거듭난 존재이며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서 부활한 사람으로 하늘의 영광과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사람으로 살게 된다고 그렇게 고백하게 됩니다. 여러분, 크로스비 여사와 니고데모, 바울의 편지를 한번 종합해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바울이 지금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무슨 말씀을 하고 있습니까? 내가 십자가에 예수와 함께 못 박혔다. 그래서 내가 사는 것이 아니다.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하셨던 이야기대로 하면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은혜로 내가 거듭났다. 그래서 하나님을 모르던 내가, 하나님과 등 돌리고 있던 내가, 죄 가운데 있던 과거에 내가 지금 살아가는 것이 아니다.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죄에 관해서 나는 이제 죽었고 거듭나기 전에 내 삶을 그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다 라고 말하면서 바울은 정작 중요하게 무슨 말을 하고 싶었던 걸까요? 바울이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진정으로 하고 싶었던 말은 십자가에서 죽고 십자가에서 살아난 내 안에 오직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다. 예수를 믿고 거듭난 삶을 사는 것이다. 나로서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를 믿어 거듭나고 구원받아 하늘의 영광을 누리며 사는 삶이 내 삶이다 라는 것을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죄 있는 나는 죽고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과 함께 살아나서 예수님을 믿는 거듭난 삶을 살아가는 은혜를 경험한 크로스비 여사는 찬송가 288장 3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 안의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난 후에 주 안에서 구원의 기쁨을 내가 누리게 되니 예수를 모를 때 나는 사라지고 세상과 나는 보이지 않고 오직 내 눈에는 구속한 주님만 보입니다. 크로스비 여사는 이렇게 구원의 감격을 노래하며 계속 이렇게 찬송시를 이어가죠. 이것이 나의 간증입니다. 이것이 나의 찬송입니다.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끊임없이 나는 구주만 찬송하겠습니다. 아멘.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예수님으로 인해 구원받은 나는 내가 살아가는 동안 예수님만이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나의 삶 가운데 예수님만이 전부이십니다. 이렇게 찬송 부르며 간증하며 살아가겠다는 것이 이 작사자의 고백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주님께 드리는 믿음의 고백이 크로스비 여사만의 고백이 아닐 겁니다. 사도 바울의 고백이고요. 사도 바울의 그 고백뿐만 아니라 우리의 고백인 줄 믿습니다. 그렇게 예수로 인해 나는 예수와 함께 죽고 함께 살아난 나는 어떻게 살아갈 것이라고 바울은 계속해서 다짐하냐 하면 갈라디아서 2장 20절 후반부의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지금 육신 안에서 살고 있는 삶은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해 자기 몸을 내어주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아멘. 내가 지금 내 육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동안 내가 살아가는 삶은 내가 주인이 되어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해 자기 몸을 십자가에서 내어주신 하나님의 아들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삶입니다 라고 지금 바울은 고백하는 것이지요. 내가 살아가는 삶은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을 위하여 예수로 인해 살아가는 삶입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삼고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내 삶을 통해 예수님을 드러내며 표현하며 증거하며 예수님을 전하는 삶입니다 라고 바울은 고백했고, 바울은 자신의 전생애를 통해 이 고백을 증명하며 살아냈습니다. 찬송가 288장 작사가 크로스비 여사도 사도 바울도 똑같은 내용을 고백합니다. 예수님이 나의 구주이십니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거듭났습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구원받은 삶을 살아가며 나는 오직 주님만 찬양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찬양을 전하며 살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했던 삶을 살았던 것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종교개혁 주일입니다. 우리 믿음의 선배였던 루터, 깔뱅 등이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다라는 것을 믿었고, 그것을 그들은 증명하며 살아갔습니다. 여러분, 루터와 깔뱅뿐만 아니라 우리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도 참 어려움과 아픔과 눈물 가운데에서도 오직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난 것을 믿으며 주님께서 내밀어 주신 그 손 잡고 주님과 동행하며 이 세상에서 하늘의 영광을 맛보며 오직 구속한 주만 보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며 그렇게 믿음으로 살았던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그들은 삶으로 간증했고 삶으로 찬양했던 것 또한 우리는 기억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도 예수를 나의 구주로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난 사람이 정말 이 땅에서 어떻게 하늘의 영광을 누리는지, 어떻게 주님만 바라보며 그 주님을 이 세상에 보여주며 살아가는지 우리가 우리의 삶으로 증명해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찬양을 우리가 부르는 단순한 노래이고 우리가 읽는 말씀이 그냥 공간을 울리는 소리라면 우리의 삶 가운데 그렇게 크게 다가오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조금 전에 고백한 이 찬송가 288장의 가사가 우리의 간증이 되고 또 들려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심령을 울리는 소리가 된다면 우리는 더 이상 울리는 소리로서의 노래와 말씀이 아닌 그 찬양과 말씀이 나의 삶이 되어 이렇게 증명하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고 들은 이 말씀이 우리 마음에 새겨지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다시 다짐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로 삼겠습니다. 성령과 피로써 거듭난 삶을 나에게 허락하셨기에 이제부터는 이 땅에서 누리는 그 이 땅에서의 영광을 바라보는 삶이 아닌 오직 하늘의 영광 바라보고 하늘의 영광 누리며 살고 싶습니다. 오직 주님만 드러내는 삶을 살겠습니다. 이렇게 다짐하며 살아갈 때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이 또 설교 후에 부를 그 찬송이 우리 삶에 새겨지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하게 되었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난 사람이 되었으며 그래서 내 안에 계시는 그리스도로 인해 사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늘 고백하며 오늘 우리 삶의 자리에서 날마다 우리의 믿음을 개혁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이것이 나의 간증입니다. 이것이 나의 찬송입니다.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주님만 찬송하겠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